새벽 공기가 식탁 위 약봉투를 스친다. 어머님, 약은 제가 다 정리했어요. 서랍이 탁 소리를 내고 닫힐 때 그녀의 손목에서 반짝인 얇은 흉터, 그리고 작은 글자 하나가 달라져 있었다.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나이 들면 의심도 품이 없다고들 하지. 하지만 내 몸은 안다. 첫 알을 삼키는 순간 혀끝에 스미는 낯선 맛. 그 밤 나는 약봉투를 뒤집어 QR을 찍었다. 기록 없음. 작은 글자. 그 작은 글자가 내 내일을 바꿔놓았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스토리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기 몸살로 며칠을 앓던 날 며느리 미라가 내 방 서랍을 정리했다. 어머님, 약은 제가 다 정리했어요. 그녀가 서랍을 닫는 순간 나는 그 손목에 옅은 흉터를 보았다. 이유 없는 불안이 스쳤다. 조금 뒤 그녀가 가져온 알약 두 알을 삼키는 순간 낯선 금속성 맛이 혀끝에 남았다. 평소 먹던 감기약과 달랐다. 약봉투를 들여다보니 라벨이 어딘가 어색했다. 조제일자가 엇갈려 있었고 글씨체도 흐릿했다. 내가 늘 쓰던 병원의 것과 미묘하게 달랐다. 서랍을 열어보니 더 확실했다. 약봉투들이 지나치게 정갈하게 줄 맞춰 있었고 일부 알약의 모양도 달라져 있었다. 평소 먹던 혈압약은 네모난 하얀색인데 이번 건 둥글고 희끄무레했다. 나는 차가운 기운을 느꼈다. 설마 며느리가 약을 바꾼 건가? 머릿속에서 최근의 대화들이 스쳐갔다. 어머님, 요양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을 파시면 편하게 사실 수 있는데. 그때는 그저 걱정이라 여겼다. 하지만 지금은 의심으로 변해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약봉투 하나를 지퍼백에 넣고 날짜를 적었다. 그리고 냉장고 김치통 밑바닥에 숨겼다. 혹시라도 단순한 오해라면 우스꽝스러운 일이겠지만 만약 사실이라면 그것이 내 목숨을 지킬 증거가 될 터였다. 밖에서는 TV 소리가 흘러나왔고 미라와 아들 준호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그러나 내 귀엔 그 모든 소리가 멀게만 느껴졌다. 작은 라벨 하나가 생사를 가를 수 있다는 생각에 나는 떨리는 손으로 서랍을 다시 닫았다. 그래, 미라야, 내 진심이 곧 드러나겠지. 며느리가 정리해둔 약봉투는 겉보기에 정갈했다. 하지만 눈썰미 좋은 나는 작은 차이를 알아차릴 수 있었다. 늘 먹던 혈압약의 라벨이 글씨체가 아주 미묘하게 달랐다.
의사가 써준 원래 글씨는 둥글고 부드러웠는데 이번 것은 삐죽삐죽 힘이 들어간 듯 어색했다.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내가 괜히 예민한 걸까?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서랍을 열면 열수록 의심은 더 깊어졌다. 익숙한 약통 사이에 처음 보는 알약들이 섞여 있었던 것이다. 그날 저녁 거실에서 아들과 며느리가 웃으며 대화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웃음소리 뒤로 스쳐 지나가는 대화 한 토막이 귀를 파고들었다. 어머님, 약은 내가 다 챙겼어. 걱정 마. 며느리의 목소리였다. 그 말에 아들이 대답했다. 그래, 당신이 알아서 하면 되지. 어머니는 요즘 기억도 깜빡하시니까. 그 순간 나는 문틈 사이로 손을 꼭 쥐었다. 기억이 깜빡한다고? 그 말은 내가 모르는 사이 이미 무능한 노인으로 낙인 찍혀 있다는 뜻일까? 분노와 서러움이 뒤섞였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해야 했다. 다음 날 나는 약봉투 하나를 조심스럽게 가방에 넣어 동네 약국으로 향했다. 늘 친절했던 약사는 라벨을 확인하더니 눈살을 찌푸렸다. 어르신, 이거 이상한데요. 정식 납품약이 아닌 것 같아요. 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약사의 말이 이어졌다. 이런 건 불법 유통약일 수도 있어요. 혹시 가족분이 챙겨주신 건가요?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혀끝에 맴도는 이름 며느리. 그러나 차마 그 자리에서 말할 수 없었다. 집안의 수치가 될까 두려웠고 무엇보다 아들의 얼굴이 떠올라 목이 메었다. 약국을 나서며 발걸음이 무거웠다. 골목길 끝에서 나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흐린 구름 사이로 겨우 비치는 햇빛이 마치 나를 조롱하는 듯 보였다. 이제 분명해졌다. 며느리가 건넨 약은 나를 살리기 위한 것이 아닐 수도 있다. 그 밤 서랍 앞에 앉아 나는 다짐했다. 이제 더는 속지 않겠다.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다. 약국을 다녀온 후부터 집안의 공기는 더욱 무겁게 내려앉았다. 며느리의 발소리, 아들의 무심한 시선 하나하나가 칼날처럼 날카롭게 느껴졌다. 저녁 식탁에서 나는 일부러 젓가락질을 늦추며 약을 삼키는 척했지만 목구멍을 스쳐 지나가는 물조차 쓰게 느껴졌다. 맞은편에서 며느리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아들은 그 미소를 눈치채지 못한 채 엄마 몸은 좀 괜찮으세요? 하고 물었다. 그 한마디조차 내겐 공허하게 들렸다.
밤이 깊어지자 불안은 더 크게 번져갔다. 서랍 속의 약봉투, 약사가 지적한 불법 유통 가능성, 그리고 며느리의 흉터까지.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 나는 더 이상 이 집이 내 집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제는 내가 낯선 이들의 소나기 속에서 살아가는 신세가 되어버린 것이다. 나는 몰래 작은 노트를 꺼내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함께 가계부를 적던 노트였다. 그 위에 떨리는 글씨로 기록하기 시작했다. 오늘 약국에서 들은 말, 라벨이 바뀐 봉투, 며느리의 태도, 아들의 무심함. 글자를 새겨 넣을수록 가슴이 먹먹했지만 동시에 정신이 맑아지는 듯했다. 누군가 내 말을 부정하더라도 이 기록만은 진실의 증거가 될 테니까. 창문 밖에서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에 괜히 놀라 눈을 치켜들었지만 곧 다시 시선을 돌렸다. 이대로 두고 보면 언젠가 내가 정말로 사라질 수도 있다는 공포가 엄습했다. 그렇지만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의 다짐이 선명해졌다. 이제는 나 혼자라도 살아남아야 한다. 그리고 반드시 진실을 밝혀야 한다. 새벽녘 책상 위에 놓인 약봉투 하나를 다시 손에 쥐었다. 불빛 아래서 작은 글씨들이 또렷하게 보였다. 생과 사가 이 작은 글자 하나에 달려 있다는 사실이 내 노쇠한 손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제 나는 피해자가 아니라 증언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이 집안에 숨겨진 진실을 세상에 드러낼 날이 올 것이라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며칠 동안 나는 스스로를 방 안에 가두었다. 약봉투를 노트 옆에 놓고 하루에도 몇 번씩 들여다보았다. 혹시 내가 잘못 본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며느리의 차가운 눈빛과 약사의 찌푸린 표정이 떠올라 다시 마음을 굳혔다. 하지만 진실을 밝혀내려면 혼자서는 역부족이었다. 그날 오후 동네 마트 앞에서 마주친 청년 하나가 내 시선을 끌었다. 몇 번이나 집 앞에서 인사를 나누던 20대 초반의 알바생이었다. 그는 내 손에 들린 약봉투를 힐끗 보더니 조심스럽게 물었다. 할머니, 혹시 이 약 어디서 받으셨어요? 나는 순간 움찔했지만 곧 그 아이의 눈빛에서 진심을 읽었다. 장난이나 호기심이 아닌 뭔가를 알고 있는 듯한 진지한 표정이었다. 망설이다가 결국 약국에서 들은 이야기와 내 의심을 털어놓았다. 청년은 잠시 말을 아끼더니 휴대폰을 꺼내 약 성분 검색 화면을 보여주었다.
이 라벨 정식 유통되는 약이 아니에요. 저희 형이 약학을 전공해서 아는데 가짜일 가능성이 커요. 순간 온몸이 떨렸다. 내가 단순히 예민해서 의심한 게 아니라 정말로 생명이 위협받을 수 있었던 것이다. 청년은 다시 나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혼자 계시면 위험해요. 예상치 못한 제안에 눈물이 핑 돌았다. 며느리와 아들에게서 외면당한 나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이웃 청년이 지켜주겠다고 말하다니. 그 순간 오래된 집안의 냉기 속에서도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올랐다. 밤이 되어 돌아온 나는 서랍 속 약봉투를 꺼내어 조심스럽게 청년에게 건넸다. 부탁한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마음만은 단단했다. 이건 더 이상 나 혼자의 싸움이 아니었다. 뜻밖의 동반자를 얻은 나는 비로소 두려움을 넘어설 용기를 조금씩 되찾고 있었다. 청년에게 약봉투를 맡긴 지 며칠 후 그는 내 앞에 한 뭉치의 자료를 들고 나타났다. 떨리는 손으로 펼쳐진 종이에는 믿을 수 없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며느리가 최근 몇 달간 대리 처방을 받아왔다는 기록, 심지어 내 이름으로 발급된 처방전까지 있었다. 내 주민등록번호와 도장이 도용된 흔적이었다. 할머니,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꾸민 거예요. 청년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나는 순간 숨이 막히듯 가슴을 움켜쥐었다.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명백한 사실이었다. 그날 밤 아들과 며느리가 거실에서 낮은 목소리로 주고받는 대화가 들려왔다. 나는 방문을 살짝 열고 귀를 기울였다. 당신 너무 서두르는 거 아니야? 아들의 목소리였다. 지금이 기회야. 어머님이 약 때문에 쓰러지면 자연스러운 노안으로 보일 거야. 며느리의 차가운 음성이 칼날처럼 스쳤다. 순간 눈앞이 아득해졌다. 내가 낳아 키운 아들이 그 대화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있었다. 남편과 함께 어렵게 가정을 지키던 시절 아들이 내 손을 꼭 잡고 엄마, 내가 평생 지켜줄게라던 목소리가 떠올라 눈물이 터져 나왔다. 그러나 울음은 곧 분노로 바뀌었다. 이제는 내가 스스로를 지켜야 했다. 나는 방으로 돌아와 작은 상자를 꺼냈다. 오래된 가족사진, 남편이 남긴 반지, 그리고 내가 적어 내려간 노트. 이 모든 것이 내 존재와 역사를 증명해줄 유일한 무기였다. 사진 속 웃고 있는 아들과 며느리의 모습이 지금은 너무 낯설게 느껴졌다.
그날 새벽 나는 청년에게 전화를 걸었다. 이제 더는 숨을 수 없겠구나. 우리 준비하자. 목소리가 떨렸지만 내 결심은 단단했다. 더 이상 약한 피해자가 아니라 진실을 밝힐 증언자가 되기로 마음먹었다. 청년과 함께 모은 증거를 정리하던 그날 밤 집안은 기묘할 만큼 고요했다. 며느리와 아들은 늦게 들어온다고 했지만 오히려 그 정적이 더 무서웠다. 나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약봉투와 노트를 베개 밑에 숨겨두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의 발소리는 생각보다 빨리 들려왔다. 엄마, 아직 안 주무셨어요? 아들의 목소리가 방문 너머로 들려왔다. 평소와 다름없는 듯 했지만 그 안에 섬뜩한 낯설음이 배어 있었다. 문을 열자 며느리가 미소를 지었다. 어머님, 오늘은 제가 직접 따뜻한 차를 끓였어요. 그녀의 손에는 작은 보온병이 들려 있었다. 나는 심장이 얼어붙는 걸 느꼈다. 방금 전까지 청년이 말했던 독극물 이야기가 머릿속에 맴돌았다. 그러나 그 순간 가장 충격적인 것은 내 아들의 태도였다. 그는 아무렇지 않게 보온병 뚜껑을 열어 차를 따라주며 말했다. 엄마, 이럴 때일수록 기운 내셔야죠. 다 저희가 챙기니까 걱정 마세요. 그의 눈빛은 더 이상 내가 아는 아들의 눈빛이 아니었다. 따뜻함 대신 차가운 무심함, 혹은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스며 있었다. 나는 손을 뻗는 척하며 컵을 잡았지만 속으로는 떨리는 심장을 억누르고 있었다. 그 순간 문득 며느리의 손목에서 다시 그 흉터가 눈에 들어왔다. 날카롭게 베인 듯한 흔적, 그것이 단순한 상처가 아님을 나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숨을 고르려는 찰나 아들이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엄마, 이제 편히 쉬세요. 그 말은 마치 이별의 인사 같았다. 내 손에 들린 작은 찻잔에서 김이 피어오르고 방 안의 공기는 숨막히게 무거워졌다. 지금 이 순간이 내 생애 최악의 순간이라는 걸 뼛속 깊이 느꼈다. 피부치에게조차 버림받고 목숨마저 위협받는 노인이 된 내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다. 나는 눈을 감았다. 두려움과 분노, 그리고 서러운 눈물이 동시에 밀려왔다. 하지만 그 눈물 뒤에 숨어 있는 건 마지막 남은 생존 본능이었다.
이대로 끝낼 수는 없었다. 찻잔에서 피어오르던 김이 사라지기도 전에 나는 손을 떨며 컵을 내려놓았다. 며느리의 시선이 날카롭게 내 손끝을 따라갔고 아들은 무심히 말했다. 엄마, 왜 안 드세요? 기운 내시라니까. 그 말은 단순한 권유가 아니었다. 마셔야 한다는 강요였다. 순간 나는 오래전 남편이 병실에서 내 손을 꼭 잡으며 했던 말을 떠올렸다. 정심아, 내가 끝까지 지켜야 해. 누구도 널 함부로 하지 못하게. 심장이 쿵 내려앉는 소리와 함께 나는 결심했다. 더 이상 피해자가 되지 않겠다고. 나는 차분하게 웃으며 찻잔을 내려놓았다. 그래, 참 고맙구나. 그런데 목소리를 낮추자 며느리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다. 나는 서랍에서 꺼낸 작은 녹음기를 탁자 위에 올려두었다. 이제 그만 가면 되지 않겠니? 다 들었어. 내 말들, 내 웃음소리까지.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며느리는 미소를 지으며 냉랭하게 웃었다. 어머님, 그걸로 뭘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떨리는 손을 감추며 당당하게 맞섰다. 적어도 이젠 내가 모른 척하는 어머니는 아니지. 그때였다. 방문이 벌컥 열리며 청년이 들어섰다. 그의 눈빛은 단단했고 손에는 휴대폰이 쥐어져 있었다. 이미 경찰에 전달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게 기록되고 있어요. 아들이 당황해 청년에게 다가섰지만 며느리가 먼저 날카로운 목소리로 외쳤다. 당신 감히 우리를 배신했어? 그러나 청년은 흔들리지 않았다. 진실을 배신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집안 공기가 폭발할 듯 무겁게 가라앉았다. 아들의 눈물 맺힌 눈빛, 며느리의 절망적 분노, 그리고 내 심장의 거센 고동. 이제 모든 가면이 벗겨지고 있었다. 나는 마지막으로 아들을 바라보았다. 준호야, 내가 날 버렸어도 나는 끝까지 네 엄마야. 하지만 잘못한 건 반드시 갚아야 한다. 그 순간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기 시작했다. 이 집안에 감춰진 모든 진실이 세상 앞에 드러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사이렌 소리가 가까워지자 며느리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아들은 멍하니 서 있다가 결국 두 손으로 얼굴을 감췄다. 문이 열리고 경찰이 들어섰고 모든 것이 순식간에 정리됐다. 며느리는 끝내 고개를 숙인 채 끌려갔고 아들은 무너진 듯 바닥에 주저앉았다. 나는 의자에 앉은 채 깊게 숨을 몰아쉬었다. 몸은 지쳐 있었지만 마음속 어둠은 조금씩 거두어지고 있었다. 그러나 그 안도감 뒤로 밀려드는 것은 더 큰 슬픔이었다. 피부치에게조차 배신당했다는 사실, 그리고 이제서야 진실을 밝히게 된 허망함. 너무 늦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나를 붙잡았다. 그때 청년이 다가와 내 손을 꼭 잡았다. 할머니, 끝까지 버티셔서 다행이에요. 이제는 안전합니다. 그의 따뜻한 손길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친혈육이 아닌 이웃 청년이 지켜준 내 삶, 그것이 아이러니하게도 나를 다시 세상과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다. 며칠 후 나는 경찰서에서 진술을 마쳤다. 아들은 울며 사죄했지만 아직 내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다만 그 눈물 속에서 나는 오랜 세월 속에 묻어둔 진심을 보았다. 엄마, 잘못했어. 그 목소리에는 아이였을 때의 준호가 담겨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서랍을 열어 약봉투를 다시 꺼냈다. 이번에는 정식으로 받은 바르게 붙은 라벨의 약봉투였다. 작은 글씨 하나가 생사를 가를 수 있었던 지난날을 떠올리며 나는 봉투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천천히 눈을 감았다. 이제야 내가 인정받는구나 하지만 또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창밖에서는 봄비가 가늘게 내리고 있었다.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에 맞춰 나는 속으로 다짐했다. 아직 늦지 않았다. 남은 생은 누군가의 희생이 아닌 나 자신으로 살아내리라. 그날 밤 나는 노트에 마지막 문장을 적었다. 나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는다. 이것이 내 새로운 시작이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약봉투 하나가 생과 사를 가를 수도 있고 무엇보다 가족 안의 작은 말 한마디가 마음을 살리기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살아오며 말하지 못했던 억울함이나 숨겨둔 상처가 있으신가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제는 누구도 침묵 속에 묶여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목소리와 삶은 그 자체로 소중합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은 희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시간입니다. 오늘도 당신 곁에 함께 걸어가는 이들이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